이렇게 분류해서 바를 수 있을 것 같아요. 화상 입었을 때 당장 바르는 연고랑 흉터 관리 연고 이렇게 나눠서 설명을 드릴 수 있는데, 관리 연고들은 한 달 발랐다고 해서 드라마틱하게 효과가 있거나 하는 게 아니라서 길게 생각하시고 꾸준히 발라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베스티안 뻔닥 윤천재
약사 이고은입니다.
원장님, 저희는 처음 보는 분이 계시는데 한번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약사님이신데요. 특별히 베스티안 오송병원에서 근무하고 계시는 얼굴도 곱고 이름도 고운 이고은 약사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는 베스티안 오송병원 약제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약사 이고은입니다.
아, 제가 항상 궁금했던 게 집에 있는 건 후시딘, 마데카솔 있는데 이런 게 또 사용해도 될지.
사용해도 되고, 후시딘이랑 마데카솔 케어 연고라고 있는데 거기에는 항생제가 다 들어있거든요. 상처 나시고 감염 예방을 위해 쓰시는 게 좋고, 마데카솔 중에 케어가 빠진 마데카솔 연고라는 게 있는데 그거는 항생제 성분이 없고 세포 재생만 도와주는 성분만 들어있는 거라서 다 아문 다음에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그 나오는 솔솔 맞아요.
어, 맞아요. 새살이 솔솔. <laughs>
저는 여기랑 아무 관계가 없어요. <laughs>
약사님이 화상연고 추천하는 걸 좀 듣고 싶거든요.
음... 이렇게 분류해서 바를 수 있을 것 같아요. 화상 입었을 때 당장 바르는 연고랑 흉터 관리 연고 이렇게 나눠서 설명을 드릴 수 있는데, 일단 일 도 화상 이런 거는 일 도 화상은 세포 재생을 중점으로 해서 전 바르시는 걸 추천을 드려서, 일단 이거 비판텐 연고는 성분이 이제 세포 재생을 도와주고 바르면 이렇게 막 같은 게 생기는데 그게 피부를 보호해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항생제, 방부제, 스테로이드 이런 게 안 들었다고 돼 있네요.
좀 순한 건가요?
그냥 세포 재생에 도움을 주는 것만 들어있다. 이래서 애기들 추천해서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미보 연고라고 이것도 이제 염증 줄여주고 세포 재생에 도움을 되는 역할을 해줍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오픈 드레싱이라고 얘기하는데 깊지 않아서 상처를 폼 드레싱으로 덮지 않아도 되는 정도, 그런 용도로 저희가 많이 쓰고 있는 연고입니다.
네, 요거는 그냥 마데카솔 연고라고 이것도 세포 재생에 중점을 둬서 가볍게 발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화상 입었을 때 바르는 건데 이 도 이상 물집이 생기고 나서 이제 감염 예방에 중점을 줄 때 바르는 거고요. 보여드리는 거 다 모두 그냥 항생제 연고라서 이 차 감염을 예방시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가 더 좋고 그런 건 없나요?
뭐가 더 좋을 건 없죠. 다 비슷해요.
흉터 관리 연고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같은 건데 가져왔거든요. 하나는 리젠스타 지고 하나는 커버서울 엠디 크림인데 이거 두 개 다 보습제라서 상처 부위가 건조하지 않게 되는 거라서 세포 재생에 도움을 줍니다.
이거는 다 나은 다음에 바르시는 거고요.
네.
세포가 자라도 맨 위에 있는 각질층이 생기는데 한참 더 걸려요. 그 각질층이 생기고 자연적인 보호막을 만들기 전까지는 피부가 건조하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보호제로 보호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나머지는 이제 흉터가 올라왔을 때 흉터 관리하는 제품인데요. 요거는 실리콘이 이제 흉터 겉에 막을 형성해서 피부의 수분을 환경을 유지시켜줘서 이제 흉터가 옅게 해주고요. 색소 침착 같은 거에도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직접적으로 흉터를 느슨하게 녹여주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섬유 모세포 과다증식이나 이런 걸 억제해주는 역할도 해서 흉터 생성을 같이 억제해주는 의약품입니다. 관리 연고들은 한 달 발랐다고 해서 드라마틱하게 효과가 있거나 하는 게 아니라서 수개월에서 일 년, 이 년 이렇게 길게 생각하시고 꾸준히 발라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꼭 단계별로 다르게 발라야 되나?
단계별로 다쳤을 때 중점을 두는 게 다르니까 순서별로 하는 게 더 치료가 잘 된다고 생각해서 단계별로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하나만 쓴다면 중간 거 하면 돼. 중간 거.
맞아요. 항생제 그 들어있는 거.
중간 거.
아,
손으로 바르지 마시고 면봉 같은 걸로 발라주시고, 물집이 생겼다고 일부러 터트릴 필요는 없습니다.
이게 보면 이거는 막혀 있거든요. 이렇게 알루미늄으로. 근데 이거 따서 오픈을 하는 순간 사실 병원에서는 쓰고 바로 버려요. 여는 순간 감염의 위험성이 있어요. 개봉하게 되면 장기간 보관하시는 거는 저는 안 좋다고 보고 있고요. 상처에 달라붙어 잘 닦이지 않는 연고들이 있어요. 와서 닦아내는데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고 안 닦이니까 네 번, 다섯 번 닦아내고 하, 그러면 굉장히 아프거든요. 그런 연고들을 좀 피하시는 게 좋겠다. 병원에 바로 오실 거면 굳이 연고 안 바르셔도 괜찮거든요. 깨끗하게만 보호해서 오시면 가장 좋습니다.
처음 촬영하셨는데 어떠셨어요?
네. 아니, 생각보다 너무 재밌고 깨달았어. 카메라 체질이라는 걸 깨달았어. 앞으로도 뻔닥 구독과 좋아요.
아.